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분명 내가 옳은데 이상하게 관계는 더 멀어지는 순간 말입니다. 내 말이 틀린 건 아닌데 대화는 싸움이 되어버리고 결국 마음만 상하게 되죠. 법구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. 어리석은 이는 옳음을 다투고 지혜로운 이는 평화를 구한다. 옳음은 분명 필요하지만 그 옳음이 누군가를 밀어내기 시작할 때 그건 이미 진리가 아니라 욕심이 됩니다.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정의감도 때로는 상처를 남깁니다. 내가 맞다는 생각이 강할수록 상대의 마음을 볼 여유가 사라지니까요. 옳고 그름보다 먼저 봐야 할 건 그 사람의 자리에서 본 세상은 어떤가 하는 마음입니다. 그게 바로 자비의 시작이죠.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이기려 하지 않습니다. 대신 마음을 지키죠. 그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. 이기려는 말보다 이해하려는 마음이 사람을 더 가깝게 만든다는 걸요. 오늘 하루 이렇게 다짐해보면 어떨까요? 옳음을 내세우기보다 마음을 먼저 보겠다. 그 한 걸음이 관계를 살리고 당신의 세상을 훨씬 더 부드럽게 만들 것입니다. 행복하십시오.